안녕하세요. 마케팅 마스터 김, 일명 마마킴입니다. 저는 마케팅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들을 앞으로 쭉 다뤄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마케팅과 관련된 비사 중에 하나인 그 유명한 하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볼 생각입니다. 하이트가 상당히 잘 나가는 맥주 회사죠. 그래서 예전에 처음에 우리나라 맥주 시장을 열었다시피 했던 OB를 꿀리고 시장의 절대 강자가 되었었던 적도 있었고요. 물론 그 하이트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했었던 일이었는데 그 당시에 꽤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하이트 뭐 예전에 다 기억나실 겁니다. 하이트가 이제 처음에 시장에 나온 것이 1993년도였었습니다. 그 당시에 하이트라는 브랜드 제품을 만들어냈던 회사는 조선맥주라는 이름으로 그 당시에는 이제 크라운이라는 브랜드를 썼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가장 강력한 시장에서의 선두주자였던 OB맥주, OB시그램, 그쪽은 맥주 시장 점유율이 70% 이상, 그러니까 뭐 다 대부분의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었죠. 그 당시에 크라운 맥주, 조선 맥주가 뭐 군납이라든지 뭐 이런 식의 특수 수요에 의존하면서 겨우겨우 명맥을 유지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랬었는데 굉장히 좋은 호기가 찾아왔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하면은 일명 낙동강 페놀 사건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뭐였었냐 하면은 어떤 전자회사가 그 전자기판을 조립하는 회사였는데 비 오는 날 무단으로 독극물이 든 폐수를 방류했다가 그것이 이제 적발이 된 거죠. 안 걸릴 줄 알고 틈날 때마다 폐수를 방류했었는데 좀 도가 지나쳤었는지 낙동강에 물고기들이 하얗게 배를 뒤집고 수천 수만 마리가 둥둥 뜨는 풍경이 연출됐었던 겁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은 환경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하지는 않았었지만은 물고기가 그렇게 많이 강에 뜨는 거를 보고는 굉장한 충격을 받았었죠. 그래서 누가 이 원인을 제공했느냐, 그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가를 따져보게 됐고, 대부분 그 당시에는 이런 뭐 폐수를 흘려버리는 못된 짓을 한 기업들이 들통이 나지 않았었는데 <laughs> 운이 나쁘다고 해야 되나요? 드러났습니다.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이었냐면은 두산전자였죠. 그러니까 두산그룹 산하에 있는 기업이었습니다. 자, 두산 하면은 그 당시에 일반 소비자들한테 익숙한 것은 OB맥주, 코카콜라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환경에 관련돼서 나쁜 짓을 한 두산에 벌을 주고 싶었었죠. 자, 이 당시에 그게 얼마나 큰 충격이었냐면, 당시에 이런 사건으로 인해서 그 박용권 회장이 회장직에서 물러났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환경처 장관이 경질될 정도로 굉장히 큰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던 사건입니다. 그 당시만 해도 사람들한테 그 불매운동 이런 것들이 일반화되지 않았던 상황인데, 워낙 사람들이 그런 환경 파괴 행동에 너무 화가 나서 OB맥주를 불매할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에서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 있었던 OB맥주를 쉽게 다른 제품으로 대체하기가 용이하지 않았죠. 소비자 입장에서 어떻게 벌을 주고 싶었지만 뭐 그 당시에는 뭐 수입 맥주 이런 것들도 없었을 때고요. 자, 그랬었는데 그 상황을 어떻게 하면은 반전의 기회로 삼을 수 있을까 절치부심 고민한 조선맥주가 새로운 신제품을 야심차게 내놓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이트라는 맥주였었죠. 상당히 영악한 것이 그 당시에 하이트 맥주의 광고가 뭐였었냐면 100% 암반 천연수로 만든 맥주라는 카피를 썼습니다.
자, 사실 이거는요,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상당한 의도가 들어가 있는 광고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음료수, 주류 이런 것들은요, 다 암반수를 쓰게 돼 있어요. 그게 비용도 저렴하고 위생 문제도 확실하게 해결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 모든 음료수를 만드는 회사들은 다 깊은 암반수, 지하수를 사용했었죠. 그러니까 특별하게 새로운 물을 쓰지 않는데 굳이 100% 암반 천연수라는 거를 강조한 이유는 OB맥주는 물을 더럽혔다, 환경을 오염시킨 나쁜 기업이다 라는 걸 더 대조시키기 위해서, 부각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문구를 썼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평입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소비자들의 반응은 굉장했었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OB맥주를 불매하고 싶었는데 마침 적당한 제품이 나와서 하이트로 굉장히 많이 갈아탔습니다. 이 하이트 맥주를 출시한 게 낙동강 페놀 사건이 벌어진 지 2년 정도 지난 시점이었는데 그로부터 약 3년 만에 시장 점유율을 역전시킵니다. 그러니까 하이트 맥주, 그 당시에 딱 하이트라고 하는 맥주 단일 상품으로 오비의 모든 맥주류를 시장에서 제껴버리는 그런 이변을 발생시켰죠. 자, 이 상황을 역전시키기 위해서 OB맥주는 무던한 노력을 합니다. 유명한 여자 배우를 그 당시에 파격적인 광고료 1억, 지금으로 치면 한 10억도 넘을 것 같은데요. 1억을 주고 헬기를 동원한 상당히 파격적인 그런 광고를 화제를 뿌리면서 찍고 여러 가지의 다양한 판촉, 프로모션 등을 했지만 시장은 요지부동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 솔직히 그때 여파였던가요? 두산그룹은 환경에 해로운 나쁜 이미지를 가진 기업이라는 그 딱지를 떼어내는데 결국은 실패해서 IMF를 계기로 해서 소비재를 다루는 기업에서 중화학공업 쪽으로 완전히 방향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나쁜 기업 이미지를 가지고서 소비자를 접하는 그런 사업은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중화공업 쪽으로, 산업재 쪽으로 완전히 돌려버렸다 라는 그런 전략적 대전환을 한 단초가 바로 그 두산의 페놀 사건이죠. 단지 맥주 시장의 시장 점유율만 빼앗긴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어쨌거나 그렇게 돼서 하이트는 상당히 큰 성공을 거뒀고요. 그렇지만 역시 OB맥주 저력이 있죠. 최근에 와서 뭐 최근이래 봐야 좀 됐지만 2011년에 와서야 OB맥주가 하이트 맥주의 시장 점유율 1위를 빼앗아 옵니다. 그러니까 96년에 빼앗겨서 2011년이니까 약 15년 동안 그 페놀의 늪에서 <laughs> 헤어나지 못했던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여간에 이렇게 기업의 잘못된 행동 하나가 얼마나 큰 여파를 가져오는지 보여주는 아주 의미심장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자, 다음에는 또 다른 재미있고 기발한 그런 사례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